안녕하세요. 어, 이번에는 단엽 중투 두 촉짜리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아, 벌브가 두 개 있고 두 촉이 올라왔는데, 어, 한 촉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한 촉은 한 사 센티미터, 삼, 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어, 잎 넓이는 조금 큰 애가 이렇게 쭉 접쳐 있는데 이렇게 펴지면은 넓은 쪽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작은 애는 한 영 점 육 센티미터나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게 접쳐져가 있으니까 그렇게 넓게는 안 보이지만은 상당히 넓은 입장입니다. 떡장부터 중투로 잘 올라왔습니다. 무늬도 아주 잘 들었고 아직까지 이제 정상적인 그런 회복세는 안 보이고 있어서 무늬가 아직 예, 완성되지는 않았지만은 굉장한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난으로 보입니다. 예, 이제 뒷대는 뒤, 아, 한쪽에서 올라온 촉은 그 옆에 또 작게난 신화를 하나 달았습니다. 그래서 큰 촉은 이제 뭐 얼추 성장이 한 칠, 팔십 퍼센트 된 것 같고, 작년 촉이고 요 촉이, 요 촉은 이제 올게 이것도 작년 가을에 올라왔다가 뭐 올 봄에 좀 큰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. 무늬도 아주, 어, 쌈박하게 잘 들었습니다. 이렇게 잎이 이제 조금 두툼한 입장에서는 무늬 들기가 상당히 어려운데, 어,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. 많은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. 상당히 기대되는 그런 난초입니다. 이쪽, 이쪽에도 이쪽 편에 제가 잎을 살짝 제껴 볼게요. 예, 무늬가 아주 잘 들었습니다. 이제 이게 잎이 가려 가지고 그랬는데 아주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. 천종을 따라갈란지 한번 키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쪽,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쪽에도 무늬가 그렇게 잘 들어 있는데 잎이 이렇게 포개져가 있으니까 예, 좀 난, 난이 상할까봐 이렇게 좀 그거 하지는 못하겠는데, 음, 이렇게 살짝, 살짝만 이렇게 해보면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. 이쪽 저쪽에 잎장만 살짝 제껴 보면은 아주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. 큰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이어서 이런 난은 사실 손에 넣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잘 올라와서 정식만 좀 여러 촉이 되면은 아주 인기몰이를 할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. 육질도 괜찮고 상당히 좋습니다. 이제 속입장 같은 데도 보면은 이렇게 압성으로 무늬가 아주 잘 들었습니다. 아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깨끗하니 잘 내렸습니다. 벌브도 두 개 있고.